안녕하세요. 정관중학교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조소단원에서 소조와 함께 조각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느끼는 입체 조각 그 부분에 본 영상물은 교육적인 목적으로 제작된 것이므로 무단 복제나 배포를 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조각의 표현 방법과 기법의 특징을 이해할 수 있다. 조각의 제작 과정을 이해할 수 있다. 입체 표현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 입니다. 학습 자료는 소조 단원과 마찬가지로 조소의 표현 방법이나 표현 기법 또는 재료와 용구, 제작 과정, 그리고 조각의 작품 감상을 통해서 마무리로 형성평가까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 시간에 선생님이 조소에 대한 설명으로 한번 이야기를 했었지만 복습의 의미로 한 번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소는 조각과 소조를 두 개를 함께 일컫는 통칭하는 용어인데요. 앞 시간에 배웠던 소조는 빚어서 만든 것으로 가소성이 있는 재료를 안에서부터 살을 덧붙여 가면서 형태를 만드는 조형활동이라고 한다면 오늘 배우는 조각은 돌이나 나무 등의 원심력 있는 단단한 재료를 밖에서 안으로 깎아서 또는 쪼아 나가면서 형태를 제작하는 것입니다. 조각은 수정이 아주 어렵기 때문에 먼저 치밀한 사전 계획이 요구되고요. 무엇보다도 재료에 대한 이해가 있어서 재료에 대한 풍부한 해박한 지식과 이해를 바탕으로 작업을 해야지만 실패하는 일을 줄일 수가 있는 노련한 숙련된 기술이 좀 요구되는 그것이 조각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깎아서 만드는 조각 대표 작품으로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자, 이 다비드상은 우리가 알고 있는 르네상스 3대 거장 중에 한 명인 미켈란젤로가 제작한 것입니다. 원재료는 대리석인데요. 대리석의 돌의 특징상 물을 묻혀가면서 깎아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표면의 표질에 입자가 굉장히 곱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섬세한 표현이 가능한 것이 대리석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이 작품의 제작 배경에 대해서 조금만 살펴보고 들어가자면 15세기 초에 피렌체시에서 자유수호의 상징으로 다비드상을 의뢰하게 됩니다. 당시에 정치의 중심지인 베키오 궁전 앞에 세웠는데요. 적의 대장 골리앗을 무찌르는 소년 다비드를 피렌체에서 비유한 기념비적인 조각상입니다. 이 조각에서의 다비드는요, 여러 가지 그 다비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작가마다 다비드상을 만들었는데, 미켈란젤로가 만든 다비드상은 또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다비드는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고 왼쪽 팔로 왼쪽 어깨에 투석기라고 하는, 그러니까 돌을 던지기 전에 돌을 이렇게 묶어서 던지는 투석기를 이렇게 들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 투석기를 짊어진 채 엉덩이와 어깨 반대의 각도로 틀어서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S자의 곡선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신체 비율이 다소 비현실적입니다. 이유는요, 머리와 손, 특히 오른손의 크기가 전체 신체에 비해서 유난히 크게 거대하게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미켈란젤로가 실수를 한 것이 아니고요. 의도적으로 크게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이유는 이 작품이 본래는 대성당의 지붕에 위치할 것을 감안해서 보는 사람의 시선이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보고 감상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보는 이의 관찰자의 시점을 고려해서 오른손을 굉장히 두드러지게 크게 만든 거였죠. 그리고 다비드의 발가락이 실제보다 크게 표현돼서 전투를 목전에 둔 긴박한 상황을 강조하고 있으면서 팽팽한 목의 힘줄이나 꽉 다문 입과 그리고 찡그린 눈썹, 그리고 깊은 주름이 내적으로 굉장히 긴장한 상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다비드의 표현에 있어서 미켈란젤로는요, 그 사람의 인체의 근육 체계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이해하고 인체를 사실적으로 묘사하기 위해서 시체를 해부한다든지 그런 활동까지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르네상스 조각 작품을 대표하면서 젊은 육체의 아름다움과 힘을 상징하는 예술 작품으로 간주되고 있는 거죠. 자, 그 외에 또 작품을 더 살펴보자면요. 지금 보이는 이 조각 작품 또한 좌측입니다. 좌측의 대리석 조각 또한 대리석으로 만든 작품인데요.
자, 카노바의 작품입니다. 이탈리아의 작가고요. 큐피트와 푸시케라는 작품인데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사랑의 신 큐피트와 미모가 빼어난 비너스의 질투를 받았던 푸시케와의 사랑을 소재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굉장히 육감적이면서도 한편으로는 투명한 우아함을 발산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조각의 소재가 대리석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더 가능하지 않았나 싶고요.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구도가 삼각형 구도로 아래에 하단부가 굉장히 넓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넓은 좌대를 통해서 안정적이면서도 아름다운 인체의 얽힘으로 신성한 황홀감을 표현하고 있고요. 다재다능하고 독창적이었던 카노바는 자신의 조각이 전시될 환경에 유독 관심이 많아서 이 작품이 낮은 조도의 색조명에서, 그러니까 조금은 어두운 곳에서 회전시키면서 볼 수 있도록 디자인한 것이 이 작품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우측에 있는 나무 부조는요, 보이다시피 나무 합판을 켜켜이 층을 겹쳐서 쌓아서 조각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조각의 무정형 패턴은 무정형이라 함은 일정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보는 각도에 따라서 형태를 달리 볼 수 있는 것을 무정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무정형의 그 패턴으로 보는 사람에 따라서 또는 시선의 위치에 따라서 넘실대는 파도가 되기도 하고 또는 솟아오르는 산의 형태가 되기도 하고 또는 굽이치는 선의 흐름에 따라서 나무의 질감이 또 다르게 느껴질 수 있도록 여유를 둔 그런 조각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왼쪽에 있는 상여를 장식하는 나무 조각 꼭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이 꼭두라는 것이 어디에 쓰이는 것인가, 그것부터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 꼭두는 죽은 사람을 인도하는 일종의 부장품입니다. 그래서 꼭두는 일상적인 시간이랑 공간의 경계선상에 나타나는 존재로서 현실 세계랑 초월적인 세계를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모습과 매우 흡사한 이런 꼭두는 종류가 아주 다양한데요. 전통적인 상여의 장식을 위해 만들어진 부속물이면서 나무 조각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이랑 저승 그리고 현실과 꿈 사이를 오고 가는 꼭두가 죽은 이를 저승으로 안내하면서 시중을 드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동은 불안을 함축하고 있고 이별은 슬픔의 정조를 지니고 있으면서 불안과 슬픔을 극복하기 위해서 분위기 전환 기능을 담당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꼭두가 악기를 연주하거나 또는 춤을 추거나 또는 거꾸로 서서 재주를 부리는 조금 해학적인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 이 꼭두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거는요, 우리나라 현대 조각가의 작품이죠. 나무에 채색을 한 것인데요. 제목은 내 눈 속에는 물들이 살지 않는다 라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작가 자신의 모습을 닮은 여자 인물을 나뭇결을 살려서 깎아서 환조의 형태로 표현을 했는데요. 조각의 인물이 코와 입이 없는 얼굴에서 둥근 두상과 긴 눈을 하고 강아지를 끌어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때로는 그 힘든 삶에 그 분노하고 또 차갑게 돌아서 버릴 것 같다가도 또 질긴 삶의 끈을 다시 이어가는 작가 자신의 스스로의 모습을 아이와 같은 표정과 몸짓으로 그렇게 담아낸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좌측 작품부터 먼저 이야기하겠습니다. 연필심 조각되어 있는데 실제로 연필심을 조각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섬세하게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 이 섬세한 그 연필을 가지고 차오라는 베트남 작가가 작고 날카로운 칼을 이용해서 연필심을 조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손에 힘을 잘못 줘도 쉽게 부러지는 아주 가늘고 미세한 연필심을 활용해서 정교한 토끼 형상을 만든 것으로 보는 이로 하여금 이 기교나 이 그 솜씨에 놀라게 하는 그런 장점을 가진 작품이고요. 그 외 옆에 있는 우측의 작품 돌조각 이 포옹하는 남녀의 모습을 형상한 것인데요. 브랑쿠시의 작품입니다. 현대 조각가로 굉장히 알려져 있는 작가인데요. 이 작품의 제목은 입맞춤입니다. 그래서 남녀가 서로 사랑하는 남녀가 입을 맞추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작품인데 브랑쿠시 조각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각 재료가 지니는 본질적인 특징을 아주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돌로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이 돌을 가지고 돌의 원래 있는 형태를 최대한 살려서 표현한 것이 브랑쿠시 작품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가장 본질적이면서 이상적인 형태를 만드는 것에 평생 매달렸는데 지금 이 작품 같은 경우에도 육면체의 돌덩어리를 원형 그대로 유지하면서 최소한의 표현으로 남녀의 형상을 가늠할 수 있게 표현을 한 거죠. 그리고 돌이라는 재료가 주는 질감, 그리고 묵직한 무게감, 그리고 견고함 등이 사랑을 다시 이야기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상징적인 소재로 쓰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자, 그 외에도 이제 우리 조각을 제작하는 과정을 통해서 조각의 특징을 한 번 더 살펴보겠는데요. 자, 조각은요, 알다시피 사면에서 모두 다 스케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사방 스케치라고 하는데 정면과 측면, 후면, 경우에 따라서는 위에서 내려다보는 형태까지도 사방의 모습을 견고하게 스케치해야 됩니다. 이유는요, 재료의 특징상, 제작 방법의 특징상 한 번의 실수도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치밀한 제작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덩어리를 대충 깎기라고도 하는데 아주 크게 외형의 형태부터 먼저 깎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대강 깎은 그 형태에서 조금 더 세밀한 윤곽을 잡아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 윤곽이 다 되고 나면 눈이나 코나 입, 머리카락 등의 세부적인 묘사를 하게 되고 마지막에 재료의 특성상 나무이기 때문에 사포나 끌 등을 이용해서 표면을 다듬어서 마무리 완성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조각에는 재료 및 용구가 또 들어가게 되는데요. 조각도의 종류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잠깐만 이야기를 하고 가자면 지금 첫 번째 보이는 조각칼은요, 창칼이라고 해서 모양이 창 모양으로 생겨 있는 겁니다. 날카로운 선이나 윤곽선, 세부 정리를 할 때 이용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와 있는 칼은 앞에서 보면 V자 모양을 보이는 세모칼이라고 해서 날카롭고 가는 선이나 가는 곡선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 나와 있는 끌칼은요, 거친 면이나 넓은 면, 넓은 면적을 파낼 때 끌칼을 많이 쓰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번호로는 숫자 5로 되어 있는데요. 둥근 칼입니다. 굵고 부드러운 선이나 필요 없는 넓은 면을 파낼 때 끌칼과 함께 유용하게 사용되는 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전에는 나무 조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이 표현 과정에서 쓰이는 재료는 나무도 조금 위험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잘 쓰지 않습니다. 주로 조각을 배울 때는 그래도 조금 유연한 비누를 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비누 조각의 제작 과정 다시 한번 더 설명하자면요. 마찬가지로 나무에 목각에 스케치하듯이 사방 스케치부터 먼저 하게 됩니다. 정면과 측면, 후면, 경우에 따라서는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까지도 사방 스케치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대강의 형태부터 먼저 만들게 되죠.
자, 그리고 대강의 형태가 된 다음에 세부 형태를 묘사하고 완성 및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 우리 학생들의 그 실제 그 표현한 작품을 몇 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좌측부터 설명할게요. 지금 비누로 사자를 만든 겁니다. 이 비누는 전부 다 이제 그 실생활에 쓰이는 빨래 비누를 이용해서 표현을 한 것이고요. 작품의 그 지금 화소수가 좀 낮아가지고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좀 작죠? 자, 왼쪽에 있는 작품은 사자의 모양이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자동차입니다. 모두 다 중학생들이 만든 작품입니다. 자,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는 지금 빨래 비누를 이용해서 그랜드 피아노를 표현한 것이고요. 우측에 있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동일한 비누를 이용해서 자동차를 표현한 것입니다. 보기에는 뭐 그렇게 어려울까라 생각되겠지만은 실제로 조각을 해보면 공간에 대한 이해력이라든지 재료와 그 소재에 대한 특성도 파악해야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치밀한 계획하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결코 쉽지 않은 그 작품 활동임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조소의 형태에 따른 표현 방법은 조각과 소조 동일합니다. 사실적인 형태는 표현 대상의 형태를 사실적이고 재현적으로 표현한 것이고요. 단순하게 표현한 것은요, 복잡한 요소를 생략하고 대상의 기본적인 요소를 함축시켜서 표현한 것을 일컫습니다. 그리고 변형은 작가의 의도에 따라 형태를 강조해서 어떤 그 작가의 의도에 따라 키우거나 형태를 키우거나 형태를 축소하는 것을 말하고요. 추상은 변형과 좀 다릅니다. 추상은 아예 순수한 조형 요소와 원리로만 표현한 것이 추상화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조각 부분에서도 형성평가를 한번 해볼 텐데요. 조각을 재료로 다음 중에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조각은요, 우리 친구들이 알다시피 밖에서 안으로 깎아 들어가는 재료입니다. 자, 첫 번째는 연필, 두 번째는 지우개, 세 번째는 찰흙, 네 번째는 대리석, 다섯 번째는 통나무. 자, 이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조각이 아니라 소조의 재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정답은요, 밴드에 학습 댓글로 달아주는데 반드시 비밀 댓글로 달아줘야 다른 친구들이 따라하지 않겠죠. 그래서 비밀 댓글로 조각의 재료에 적절하지 않는 것 다섯 가지 중에 꼭 한 가지를 찾아서 댓글로 달아주세요.